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우리가 17장에서는 큰 음녀의 환상과 그리고 7개의 머리와 10뿔 달린 짐승, 이런 내용을 통해서 큰 음녀가 그 짐승과 열왕들의 미움을 받아서 살해되고 불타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큰 음녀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어떤 적그리스도적인 세력, 그런 제도들을 뜻하고, 7개 머리 10뿔 달린 짐승은 적그리스도적인 통치자, 그리고 세상 통치자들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악이 서로 간에 자멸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18장에서는 이 큰 성 바벨론의 멸망 과정을 조금 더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장이 바벨론의 죄악상과 멸망 원인이라면 18장에서는 그 과정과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1절에서 8절 살펴볼 텐데, 우리가 1절을 한번 보시면 하늘에서 다른 천사가 내려왔는데 그 천사는 큰 권세를 가지고 있었고 또 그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땅이 환해졌다 말씀합니다. 자, 이 천사는 2절에 보니까 힘찬 음성으로 무너졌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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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성 바벨론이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 같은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벨론의 멸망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너무나도 확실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무너졌다고 반복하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무너진 바벨론의 모습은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렇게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고 영광스러웠던 바벨론이 무너져서 귀신들이 우글거리는 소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이사야 13장에 이런 예언들이 있습니다. 왜 큰 성 바벨론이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3절에 보니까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다. 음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되었다. 여기서 음행은 우상숭배를 가리킵니다. 근데 역사를 보면 우상숭배 후에는 필연적으로 음행이 뒤따라왔습니다. 우리 구약 역사 가운데서도 아마 바알 숭배를 하는 자들은 필연히 우상을 숭배하고 난 다음에 뭐 신전의 그런 음행 의식들을 하면서 항상 그런 음란들이 따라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런 난잡하고 그런 음란한 그런 행위들이 항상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로마를 바벨론으로 불렀습니다. 로마는 황제 숭배를 또 강요했었죠. 뿐만 아닙니다. 땅의 왕들이 이 바벨론과 <clears throat> 더불어 음행했습니다. 땅의 왕들이 바벨론의 힘을 등에 업고 우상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땅의 상인들도 바벨론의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우상과 음행을 기억하시고 맹렬한 진노를 쏟아부으심으로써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로마에는 세계 모든 부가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치와 방탕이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이제 로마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로마가 망하게 된 게 AD 476년인데 저도 이걸 외울 때 사치 부렸다, 사치유 뭐 이런 식으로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로마는 사치와 방탕과 그런 검투사들의 그런 맹수와 싸우는 그런 연애나 오락들, 유흥들 이런 문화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멸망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치와 부는 큰 세력을 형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강남에도 사치와 부가 몰려들어 우리나라의 중심을 형성하게 되는데, 돈이 많으면 사치, 향락, 우상, 숭배, 음란과 온갖 더러운 죄도 함께 많아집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부러워합니다.
또 사업하는 분들은 그 사치의 세력으로 막대한 돈을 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치의 세력으로 장사꾼들에게 큰 부를 축적하게 하는 이 바벨론의 진노의 <clears throat> 포도주를 마시게 했던 것입니다. 자, 4절 보니까 요한은 하늘로부터 어떤 음성을 듣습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래서 내 백성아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음녀가 지배하는 바벨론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을 향해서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그런 메시지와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실 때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택한 백성에게 늘 경고하십니다. 그가 속했던 세상에서 떠나라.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던 가정에서 자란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명하셨습니다. 소돔과 <clears throat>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에도 롯에게 그곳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마지막 날에 있을 심판에 대해서도 그 엄중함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의 포도주는 그리고 아무도 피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이 바벨론이 받을 참혹한 재앙을 당하지 않으려면 거기에서 나와야만 합니다. 바벨론의 죄에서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한 가지, 큰 성 바벨론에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음행과 사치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로든 바벨론의 죄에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경고를 무시하고 그들의 죄에 참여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그들이 받을 재앙에 함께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5절에 보니까 그들의 죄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 그게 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불의를 기억하시고 진노의 포도주를 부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전멸하실 때도 보면 그들을 400년 동안 그들의 죄악을 그냥 내버려 두셨죠. 그러니까 출애굽이 일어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근데 그 기간은 동시에 바벨론의 죄악이 하늘 끝까지 차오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실 때 그냥 심판하지 않고 그 죄가 끝까지 차오르게 하신 다음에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바벨론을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6절에 보니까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리라. 갑절로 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이 만국을 미혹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하도록 했고 분에 넘치는 사치에 빠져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한 죄에 대해 응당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7절에 뿐만 아니라 자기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누렸던 사치와 부귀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는 결코 애통을 당하지 않으리라 교만을 떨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의 교만을 단숨에 꺾으시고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8절에 하루 동안이죠. 하루 동안 그 재앙이 이르리니 아주 짧은 시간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은 순식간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바벨론에 임할 재앙은 8절에 보니까 네 가지인데 사망, 애통, 흉년, 불, 요 네 가지입니다. 사망은 영원히 죽지 않고 사치를 즐길 수 있을 것처럼 우쭐거리는 교만에 대한 심판이었고, 둘째 애통은 사치와 향락을 즐긴 죄에 대한 심판, 세 번째 흉년, 물질적 풍요에 대한 징계, 넷째는 불의 살라짐입니다. 그 성의 멸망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8절 마지막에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이 바벨론은 세상의 화려함과 부와 사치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순식간에 내려져서 바벨론은 영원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든 정욕과 또 탐심과 온갖 죄의 지체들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거룩하고 구별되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도 우리나라도 뭐 3만 불 시대에 뭐 들어가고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막 오래 부가 많아졌고 사람들이 잘 살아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 같은 자동차 있고 집에 냉장고 있고 또 뭐 먹을 게 풍성하고 이런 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2% 안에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체제 위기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지금 바로 이 방탕한 생활 그리고 너무나도 풍요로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대적한 것에 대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이렇게 많은 어려움이 일어나는데, 정치적으로도 뭐 입법 반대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목소리를 낼 수 있지만, 그러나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는가, 방탕하며 사치하며 살지 않았는가? 그래서 우리가 뭐 강남 사람, 뭐 부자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일반 사람도 전 세계로 봤을 때 2%에 속하는 입장으로서 그런 이런 분위기 속에서 방탕하고 사치하는 그런 문화에 젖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문화에서 나오길 원하십니다. 구별되길 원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그런 새 생명 가운데 정말 정욕과 탐심, 그 온갖 죄의 지체들은 이미 십자가에서 못 박았으니 그런 구별됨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세히 되돌아보고 또 하나님 앞에 정말 구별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 그런 은혜를 구하고 실제로 그렇게 삶을 살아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벨론은 결국에 심판받고 멸망받게 될 것입니다. 그 백성의 죄에서 하나님 구별되어서 나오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죄에서 빠져나오길 원합니다. 하나님, 근데 그게 너무나도 쉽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도 이 시스템에 녹아들어서 사치하고 방탕하고 있지 않는지요. 먹을 게 넘쳐나고 입을 것이 넘쳐나고 그렇게 버리게 되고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뭐 자꾸 더 많이 벌려고 하고 또 더 많은 것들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자족하며 감사하며 내 것을 나누어주며 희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바벨론의 죄에서 빠져나와 주님을 거룩하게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 죄를 버리고 주님을 끝까지 쫓게 도와주옵소서.